자, 봐. 이게 가마가 이렇게 회전을 할 때 바늘하고 가마하고 사이가 이렇게 아까는 휘어졌었는데 지금은 휘어지지 않아. 전혀 바늘이 튕김이 없지. 이게 왜 그러냐면 바늘하고 가마하고 가마축 사이하고 거리가 20분의 1mm가 떨어져 있어야 돼. 근데 바늘을 11번, 14번을 같이 쓰게 되면 거의 0mm에 가깝게 한 50분의 1mm 정도로 당길 수밖에 없어. 11mm는 당연히 바늘이 가느니까, 네, 거의 타이트하게 한 50분의 1mm 정도 유지해서 봐봐. 이게 어떻게 알 수 있냐면
이거는 앞뒤 그냥 사이드가 다 그냥 절반을 접어서 그냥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야?
이걸 이렇게 밀어보면 알아. 약간의 움직임이 보여? 이쪽으로 밀리는 거 보여? 바늘이 오른쪽으로? 이게 한 50분의 1mm 정도 되는 거야. 약간 밀리는 거 보여?